커트. 커트. 왼손 들어야지, 왼손. 왼손 들고. 다시, 자. 하나, 둘, 둘, 둘. 하나, 둘, 둘. 지금 나랑 딱 다른 게 하나 있어요. 뭐가 달라요? 나랑 지금 딱 다른 게 하나 있어요. 네, 나는 되게 길죠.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찍는 느낌보다는 약간 실어 보내는 느낌으로 가죠. 한번 해봐야죠. 그렇지. 약간 이렇게 실어서. 이렇게 찍는 느낌보다는 실어서. 와, 걸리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커트를 하다 보면 커트가 여기 맞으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자꾸 앞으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근데 실질적으로 여기 맞아서 공이 여기 멈추지 않죠. 그치? 밀려 나가잖아. 그러면 나도 이게 커트를 지금보다 더 잘하려면은 이렇게 찍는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밀어내는 연습을 해야 돼. 밀어내는 연습, 이렇게. 이렇게 밀어내는 연습. 그죠? 이게 드라이브하고도 마찬가지인데 드라이브는 상회전이고 커트는 하회전이잖아요. 탁구에서 회전을 주는 기술은 이 두 개잖아. 그죠? 서브 말고. 그죠? 그러면 내가 커트를 위협적으로 잘할 수 있으면 드라이브만큼 훨씬 더 효율적으로 점수를 많이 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딱 시합할 때 대부분 보면 커트를 찍으려고 해서 미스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찍으려고 하지 말고, 자, 물론 힘을 아예 안 주란 얘기는 아니지만 밀어내봐요, 앞으로. 조금 더. 그지? 자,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마지막에 치고 살짝 끝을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러면 힘도 빠지고 준비도 잘 돼요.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오케이. 조금 더, 저 어깨 힘 빼고. 그렇지, 어깨 힘 빼고. 그렇지, 그렇지. 나는 더 많이 풀고 있잖아, 지금. 그죠? 그렇지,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 선수들 보면, 이 수비 선수들 보잖아요. 물론 수비 선수들이 공을 이렇게 찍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어떻게 해요? 그죠? 그만큼 이게 커트라는 기술이 위협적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내가 회전을 많이 먹으려고 찍는 것보다 이렇게 밀어주라는 이유는 여기에 머무르는 시간을 많이 갖게 하라는 얘기예요. 내가 찍었을 때보다 머무르게 많이 하면 스핀이 더 많이 먹는다. 우리 드라이브 할 때 딱 이렇게 안 하잖아요. 당겨서 묻혀주잖아. 얘도 작은 동작이지만 분명히 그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시작이 찍는 게 아니라 밀어주란 말이에요. 힘을 주면서. 그렇지, 그렇게. 그렇지. 자, 이제 내가 시범. 자, 봐봐요. 자, 이 정도로 밀 수 있으면, 그렇죠? 굉장히 멀리 가죠. 지금 되게 세게 가죠? 자, 다시. 자, 쭉 이렇게. 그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한다? 급하니까 요 정도밖에 안 쳐요. 그럼 결국에는 얘는 또 하회전이라서 맞으면 뒤로 가잖아. 내가 먼저 걸린다고. 이게 아니라 그냥 힘을 많이 준다라는 느낌보다는 묻혀준다. 그래서 자세는 이런 느낌이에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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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땅, 옳지. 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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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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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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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러니까 커트가 여기 맞는 것보다는, 자, 가만히 둬봐요. 자, 커트 한번 하고 자. 자, 커트가 어때요? 쭉 이렇게 밀려나가는 게 하회전이 많이 먹는 것보다 중심이 실려서 가는 게 더 치기 어렵다는 거예요. 자, 준비. 풀고, 풀고, 그렇지. 어깨 풀고, 그렇지. 많이 묻혀줘요. 그렇지. 오케이. 자, 쭉. 쭉. 어렵잖아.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게 본인은 커트를 잘하니까 내가 이걸 한번 알려주려고 한 건데, 이제는 이렇게 찍지 말고, 안 그래도 나는 힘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부드럽게. 준비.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하나, 둘, 둘. 짧아지면 안 되고, 그죠? 잔발은 계속 해주는 거죠. 하나, 둘. 자, 제가 지금 내가 시범 보여주려고 약간 오버해서 하고 있어요. 그죠? 근데도 잘 들어가죠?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그죠? 여기도 커트 한번 해봐야죠. 여기도. 그렇지. 그렇지. 지금처럼. 찍는 것보다는 밀어주란 말이죠. 그리고 이렇게 길게 가줘야 내가 앞으로 들어왔으니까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시간도 생기는 거죠. 자, 밀어주고, 그렇지. 밀어주고, 그렇지. 찍으려고 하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밀어주고, 봐, 지금 봐봐. 이렇게 닿죠? 그렇지? 이래서 경기 때 많이 걸린다. 물론 이렇게 달 때도 있어요. 하지만 닿아도 항상 풀어주는 느낌으로. 그렇지. 그렇지. 또, 그죠? 짧죠? 안녕하세요. 지금처럼 짧으면 걸린다는 거예요. 조금 더. 그리고 왼손 내려가지 않게. 자, 부드럽게. 그렇지. 그렇지. 백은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부드럽게. 그렇지. 어깨 힘 빼고. 또. 그렇죠. 또 부드럽게. 그렇지. 찍으려고 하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묻혀준다. 그렇지. 또. 둘, 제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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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깨 힘 빼고. 일로 와야 돼. 일로. 그렇죠. 제자리. 그렇지. 또 힘 빼고. 또 제자리. 둘. 그러다가 좋으면 더 미는 거야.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죠? 자, 준비.
하나, 그치. 둘, 하나, 둘, 오케이. 어깨 힘 빼고. 그렇지. 또, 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지금처럼 이렇게 내가 커트만 여유 있게 할 수 있어도 시합 때, 그죠? 생각 외로 내가 드라이브 걸어서 득점하는 것보다 커트나 쇼트로 득점하는 부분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작은 기술부터 세밀하게 잘해야 나중에 잘 칠 수 있는 거예요.